5915님입니다. 영화의 전당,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리고 있죠? 덕분에 영화의 도시 부산 열기가 후끈후끈 하셨는데요. 맞아요. 저는 요즘이 휴가철보다 부산의 매력을 더 잘 나타내는 것 같아요. 9340님입니다. 영국 여행 중 런던의 랜드마크죠? 그림 같은 풍경을 배경으로 인증샷 하셨는데요. 와, 9340님, 이제는 영국이시네요. 더 이상 가볼 곳이 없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다음 여행지가 기대가 됩니다. 2296님입니다. 책을 읽읍시다. 좋은 책 추천해요. 믿고 보는 정현주 작가의 새 책이 나와서 사서 읽는 중이랍니다 하셨는데요. 책 읽는 취미랑 운동하는 취미가 제일 좋은 취미인 것 같은데 둘 다 쉽지가 않네요. 5189님입니다. 혼술이 대세, 캔맥주와 과자, 혼자 마시는 술도 참 좋은 것 같아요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해운대구입니다. 행복사랑채 어르신 그룹홈 입주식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홀몸 어르신들이 서로 의지하면서 생활하는 행복사랑채 어르신 그룹홈이 입주식을 개최했다고 합니다. 중구입니다. 제21회 부산국제영화제 폐막 전야 플래시몹이 14일 금요일에 열린다고 합니다. 금정구입니다. 도농 교류를 통한 우위 증진, 농축특산물 직거래 장터 개설했어요 하셨는데요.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직거래를 활성화하고 농촌과 도시의 교류 확대를 위해서 산청군, 강진군 및 화계농협과 함께 농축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개설했다고 하네요. 영도구입니다. 영도구 동삼 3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찾아가는 주민자치위원 교육 실시했다고 하네요. 영도구입니다. 청학 1동 주민자치위원회와 통장협의회가 딸내미표 반찬 나눔 사업으로 이웃사랑 나눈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영도구입니다. 영도구 청학이동 주민자치회가 2회에 걸쳐서 숲 해설가와 함께하는 진로체험교실을 열었다고 하네요. 청학이동 방위협의회는 청학이동 주민센터에서 지진 대비 재난안전교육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기장군입니다. 기장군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창의적인 아이를 위한 부모의 역할을 전하는 새싹 인문학 교실이 열렸다고 하네요. 부산 진구입니다. 제9회 부산 진구청장배 동호인 탁구대회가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동구입니다. 수정산 장승테마공원 기원제 개최했습니다 하셨는데요. 이형택 조각가와 김청태 법골 산악회장이 태풍으로 쓰러진 나무들을 활용해서 전통미와 현대의 멋이 어우러진 장승 62개를 만들어 기원제를 올리면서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부산 항만소방서입니다. 영도 청동초등학교 학생 대상으로 소방안전교육했어요 하셨는데요. 영도구 청동초등학교 2학년 학생들을 상대로 소화기 사용법과 응급처치요령 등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하셨다고 합니다. 중부소방서입니다. 덕원중학교 학생 대상으로 직업체험 미래소방관 체험교실했답니다 하셨는데요. 덕원중학교 학생 25명을 대상으로 바람직한 직업관을 형성하고 소방관 직업 이해를 돕기 위한 미래소방관 체험교실을 운영했다고 합니다. 남부소방서입니다. 가을철 산악사고 예방 위해서 산악인명구조 훈련했어요 하셨는데요. 긴급 구조를 위한 지리와 지형을 파악하고 바스켓과 로프를 이용한 인명구조 능력과 상황별 대응 능력을 위한 훈련이었다고 합니다. 부산관광공사입니다. 제1회 몽골 울란바토르 부산 의료관광 현지 설명회가 개최되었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의료관광시장으로 떠오르고 있는 몽골에 집중 마케팅을 펼쳐서 의료관광객 유치에 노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고리 원자력 본부입니다. 마을 어르신 대상으로 중식 봉사 나눔회가 열렸어요 하셨는데요. 이번 행사는요, 칠암 등 6개 마을 어르신 280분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국립부산국악원입니다. 10월 18일 화요일 손혜영 아정무용단의 춤 12자락 아라리오 무대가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10월 18일 오후 7시 반 국립부산국악원 예지당에서 한국 무용의 대를 잇는 젊은 아정무용단이 한영 숭류의 전통춤으로 단아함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부산진 여성인력개발센터입니다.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고객 상담원 취업반 모집 중이라고 하네요. 5915님입니다. 영화의 전당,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리고 있죠? 덕분에 영화의 도시 부산 열기가 후끈후끈 하셨는데요. 맞아요. 저는 요즘이 휴가철보다 부산의 매력을 더 잘 나타내는 것 같아요. 9340님입니다. 영국 여행 중 런던의 랜드마크죠? 그림 같은 풍경을 배경으로 인증샷 하셨는데요. 와, 9340님, 이제는 영국이시네요. 더 이상 가볼 곳이 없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다음 여행지가 기대가 됩니다. 2296님입니다. 책을 읽읍시다. 좋은 책 추천해요. 믿고 보는 정현주 작가의 새 책이 나와서 사서 읽는 중이랍니다 하셨는데요. 책 읽는 취미랑 운동하는 취미가 제일 좋은 취미인 것 같은데 둘 다 쉽지가 않네요. 5189님입니다. 혼술이 대세, 캔맥주와 과자, 혼자 마시는 술도 참 좋은 것 같아요 하고 보내주셨습니다. 해운대구입니다. 행복사랑채 어르신 그룹홈 입주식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홀몸 어르신들이 서로 의지하면서 생활하는 행복사랑채 어르신 그룹홈이 입주식을 개최했다고 합니다. 중구입니다. 제21회 부산국제영화제 폐막 전야 플래시몹이 14일 금요일에 열린다고 합니다. 금정구입니다. 도농 교류를 통한 우위 증진, 농축특산물 직거래 장터 개설했어요 하셨는데요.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직거래를 활성화하고 농촌과 도시의 교류 확대를 위해서 산청군, 강진군 및 화계농협과 함께 농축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개설했다고 하네요.
영도구입니다. 영도구 동삼 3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찾아가는 주민자치위원 교육 실시했다고 하네요. 영도구입니다. 청학 1동 주민자치위원회와 통장협의회가 딸내미표 반찬 나눔 사업으로 이웃사랑 나눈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영도구입니다. 영도구 청학 2동 주민자치회가 2회에 걸쳐서 숲 해설가와 함께하는 진로체험 교실을 열었다고 하네요. 청학 2동 방위협의회는 청학 2동 주민센터에서 지진 대비 재난안전교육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기장군입니다. 기장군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창의적인 아이를 위한 부모의 역할을 전하는 새싹 인문학 교실이 열렸다고 하네요. 부산 진구입니다. 제9회 부산 진구청장배 동호인 탁구대회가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동구입니다. 수정산 장승테마공원 기원제 개최했습니다 하셨는데요. 이형택 조각가와 김청태 법골 산악회장이 태풍으로 쓰러진 나무들을 활용해서 전통미와 현대의 멋이 어우러진 장승 62개를 만들어 기원제를 올리면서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부산 항만소방서입니다. 영도 청동초등학교 학생 대상으로 소방안전교육했어요 하셨는데요. 영도구 청동초등학교 2학년 학생들을 상대로 소화기 사용법과 응급처치요령 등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하셨다고 합니다. 중부소방서입니다. 덕원중학교 학생 대상으로 직업체험 미래소방관 체험교실했답니다 하셨는데요. 덕원중학교 학생 25명을 대상으로 바람직한 직업관을 형성하고 소방관 직업 이해를 돕기 위한 미래소방관 체험교실을 운영했다고 합니다.